Welcome, Road Rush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정말 특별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 앞에 서 있는 이 에스유브이는 단순한 신차가 아니라 이천이십육 년 SUV 시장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버린 주인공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천이십육 KGM 토레스입니다. 자동차 브랜드들이 매년 새로운 모델을 내놓지만 어떤 차는 그냥 스쳐 지나가고 어떤 차는 시장에 흔적을 남기죠. 그런데 이 차는 그런 흔적이 아니라 아예 굵직하게 이름을 박아버린 녀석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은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토레스가 등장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아, 그냥 적당한 디자인 바꾸고 조금 옵션 뿌리고 끝이겠지. 그런데 아니었습니다. 케이지엠이 보여준 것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우리가 진짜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를 만들 수 있다는 선언이었어요. 전면 디자인을 보면 그 느낌이 단번에 옵니다. 각진 보닛, 넓은 숄더 라인, 존재감 강한 범퍼, 그리고 공격적인 엘이디 헤드라이트. 이 차는 길 위에서 절대 묻히지 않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작은 디펜더 느낌도 나지만 훨씬 더 현대적이고 도시적이고 한국 브랜드 특유의 디테일 감각이 묻어 있습니다. 측면으로 넘어가면 역시나 각지고 근육질 형태를 그대로 이어갑니다. 휠하우스는 큼직하게 파여 있고 에스유브이가 가져야 할 볼륨감이 제대로 살아있죠. 뒤쪽 디자인도 단순히 예쁘기만 한 게 아니라 정리된 감성, 딱 떨어지는 라인, 과하지 않은 디테일, 확실히 예전 쌍용 시절의 이미지와는 완전히 다른 고급스러움입니다. 어, 진짜 이게 국산 브랜드 맞아. 이런 말이 나올 정도죠. 하지만 외관만 보고 판단하면 토레스의 진짜 매력을 반밖에 못 봅니다. 진짜 놀라움은 실내에 있습니다. 도어를 열고 안에 들어가면 아, 이게 KGM 하고 놀라게 됩니다. 화려함이 아니라 미래적인 감성, 조용한데 강렬한 느낌, 세 개의 디지털 스크린이 길게 이어지면서 진짜 미래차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어떤 브랜드는 스크린만 크게 만들고 유아이는 불편하게 만들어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토레스는 그렇지 않습니다. 반응 속도, 그래픽, 기능 구성이 매우 직관적이고 세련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앞에 클러스터는 모던하고 깨끗하게 디자인돼 있고 테마 변경 기능도 있어서 취향에 맞게 커스터마이징 가능하죠. 센터 디스플레이는 차량 설정, 에어컨, 내비게이션, 미디어, 이브이 기능, 전기 모델까지 모두 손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공조 버튼도 터치 기반인데 물리 버튼이 없으면 불편할 거라는 사람들도 많지만 토레스는 터치 감도와 유아이가 좋아서 오히려 더 매끈한 사용자 경험을 주는 편입니다. 공조 부분이 화면 아래 따로 배치돼 있어서 주행 중에도 쉽게 조작할 수 있어요. 시트는 폭 넓고 편안하며 재질이 확실히 이전 쌍용 시대와는 비교가 안 됩니다.
가죽 옵션, ambient light, 고급스러운 박음질까지 다 들어가 있으니 실내에 앉아만 있어도 차량 가격이 훨씬 더 비싸 보입니다. 이 열 공간도 넉넉합니다. 아이들, 어른, 장거리 운전자 모두 편안하게 탈 수 있는 구조죠. 필요한 시장에서는 삼 열 구성도 선택이 가능해서 패밀리카로 아주 좋습니다. 대형 에스유브이만큼 크지 않아도 실내 활용성은 정말 잘 뽑았습니다. 트렁크도 넓고 폴딩하면 캠핑짐, 유모차, 골프백, 자전거 다 들어갑니다. 이제 주행 성능으로 넘어갑니다. 패밀리 에스유브이라면 무조건 중요하죠. 이천이십육 토레스는 시장에 따라 여러 powertrain을 제공하지만 가장 핵심은 터보 엔진의 매끈한 주행 질감입니다. 가속할 때 답답하지 않고 고속도로에서 추월할 때도 힘이 잘 붙습니다. 서스펜션은 너무 단단하지도 않고 너무 물렁하지도 않습니다. 도심 주행에서는 부드럽고 고속 주행에서는 안정감을 줍니다. 가족 여행이나 장거리 이동이 많은 사람에게 정말 중요합니다. 운전 피로도가 낮아지거든요. 그리고 이브이엑스 전기 모델은 조용함, 부드러움, 즉각적인 토크, 친환경성까지 챙기고 있습니다. 현대적이고 세련된 감성을 원하는 사람에게 강한 매력 포인트죠. 전기 에스유브이라는 특성상 유지비도 훨씬 경제적이고 충전 효율과 냉난방 에너지 관리도 좋아 장거리 운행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토레스의 진짜 반전은 기술력입니다. 디지털 계기판, 커다란 메인 디스플레이, 오티에이 업데이트, 음성 명령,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surround view 카메라, 자동 주차 보조, 사각지대 경고, 차선 유지, 긴급 제동, adaptive cruise. 솔직히 이 정도 넣으려면 보통 브랜드들은 가격을 미친 듯이 올립니다. 그런데 토레스는 가격을 비교적 현실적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비교합니다. 이거 투싼보다 낫나? 스포티지랑 비교되네. 알에이브이포보다 옵션 좋은데 가격은 더 싸네. 이런 반응이 계속 나오는 이유가 있습니다. 가성비가 단순히 싸다는 의미가 아니라 같은 돈을 내고 더 많은 걸 얻는다는 의미죠. 승차감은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외부 소음 차단도 신경 썼고 풍절음도 적고 노면 충격도 잘 걸러줍니다. 가족이 타면 울퉁불퉁한 길에서도 불편함이 덜하고 장거리에서도 피로감이 낮습니다. 사운드 시스템도 괜찮고 공조 능력도 빠르고 시트 포지션은 시야 확보가 훌륭합니다. 운전자는 에스유브이만의 당당한 시야를 확보하고 탑승자는 편안한 실내 공간을 누릴 수 있습니다. 안전은 토레스가 특히 강조하는 부분입니다. 에어백, 첨단 센서, 전자식 보조 장치, 차체 강성, 긴급 제동 시스템, 충돌 방지, 운전자 주의 경고, 그리고 차선 유지 기능까지. 가족을 태우는 에스유브이라면 한 가지라도 부족해서는 안 됩니다. 토레스는 이 부분을 제대로 잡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 바로 가격입니다. 사람들이 토레스를 보고 가장 놀라는 지점이 바로 여기입니다. 보통 이런 디자인, 이런 실내, 이런 옵션, 이런 안전사양, 이 정도 주행 성능이면 가격이 확 올라가는 게 보통이죠.
그런데 토레스는 가격을 과하게 올리지 않았습니다. 현실적인 가격에 프리미엄 SUV 감성을 누릴 수 있으니 가성비가 아니라 가심비라는 말이 나옵니다. 내 돈 쓰면서도 기분 좋은 차죠. 이건 가족 단위 소비자에게 정말 중요합니다. 왜 이천이십육 KGM 토레스가 최고의 패밀리카인가? 이유는 간단합니다. 존재감 있는 외관, 넉넉한 실내, 안전한 주행, 편안한 승차감, 첨단 기술, 합리적인 가격. 에스유브이가 갖춰야 할 모든 요소를 한 차량이 동시에 만족시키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특히 요즘 시장에서 가격은 오르고 옵션을 빠지고 디자인만 바뀌는 경우가 많죠. 토레스는 그 반대입니다. 옵션을 채우고 공간을 확보하고 가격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차가 단순히 저렴한데 괜찮다 수준이 아니라 이 가격에 이 정도면 다른 브랜드가 당황하겠다 레벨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비교 대상이 같은 급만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스포티지 대신 토레스를 선택하고 어떤 사람은 투싼을 보다가 토레스로 넘어옵니다. 심지어 수입차 보던 사람이 토레스를 보고 다시 생각하게 됩니다. 차는 브랜드보다 실제 가치를 봐야 하니까요. 만약 여러분이 새 에스유브이를 고민 중이라면 토레스를 직접 타보고 만져보세요. 실내 소재, 디스플레이, 승차감, 트렁크, 주행 소음, 모든 걸 직접 느껴보면 바로 이해됩니다. 아, 이래서 사람들이 토레스를 선택하는구나. 그냥 사진과 스펙만 보고 판단하면 반밖에 모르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Road Rush는 항상 소비자 입장에서 솔직하고 현실적인 리뷰를 전합니다. 자동차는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삶의 일부고 가족의 공간이고 여행의 동반자니까요. 더 궁금한 차량, 비교 리뷰, 전기차, SUV, 스포츠카, 뭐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요청이 다음 영상의 주제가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안전 운전하세요.